2026년 현대 그랜저 아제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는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세단 라인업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026년 모델은 전 세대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찾아왔는데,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의 우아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날렵하고 모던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더 크고 화려해졌으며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높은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휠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며 전체적으로 차체의 공기역학적 성능도 향상되었습니다. 내부는 더욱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특히 뒷좌석은 기존보다 더 많은 legroom을 확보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인테리어는 고급 나무와 알루미늄, 소프트 터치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디지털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와이드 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와 같은 첨단 기능도 탑재되어 운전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2026년형 그랜저 아제라는 성능 면에서도 큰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차지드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연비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으며 고성능 트림에는 3.5리터 V6 엔진 옵션도 제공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출시되어 친환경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선택지를 넓혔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현대의 최신 사양의 AWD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안전 기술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3.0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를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으며 야간 주행 시보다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는 나이트 비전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connectivity 기술을 자랑합니다. 대형 터치스크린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하게 지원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 홀과 같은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 중에도 최고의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현대 그랜저 아제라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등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럭셔리 세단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확실한 만족감을 줄 것이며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혁신을 잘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